그 당시 한국인 최초의 동양인, 그것도 잘 모르는 한국의 마이스터야. 네. 어떻게 사람들이 쳐다봤어요?
저는 거기에 대한 어려움은 단 1도 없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
왜 독일인 같이 생겼나? 아니잖아요, 그것도.
그건 아닌데 약간 남미?
네. 아.
그래, 진짜.
<laughs> 남미 느낌.
그래서 그 친구들로서 나 그 보통 뭐 페루, 뭐 칠레, 뭐 이런 데 원주민하고 약간 막 이런 느낌으로 많이 이야기를 했었는데 생긴 게 좀 우락부락 생기고 그래서 회사 동료들도 제보고 이제 곰이라고 했거든요.
예. 예.
베어라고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마이스터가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좀 상황이 달라지긴 했어요. 콘서트를 가고 그다음에 페스티벌, 음악 페스티벌 하는데 파견을 나가고 막 이렇게 하면서 그쪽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스타인웨이에서 마이스터가 와서 오늘 무대를 준비한다고 했거든요.
예.
근데 어디서 노랗고 생각보다는 어려 보이고 웃다가 마른 빵 같은 애가 와가지고 우리나라 국악원에 뭐 가야금 때문에 뭐 문제가 생겼는데 아, 가야금 명장입니다 하고 외국 사람이
<laughs> 금발이 나타났어.
아, 그러네요.
너무 그렇죠.
외국 사람이 와서 뭐 이거 한다면 이게 정서상 사실 신뢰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
아, 그러네요. 예, 예.